여러분 안녕하세요. 속기바둑티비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제 이 백두 점 보이시죠? 자, 이 요석인데, 자, 이 백두 점을 잡아야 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자, 이쪽으로 끊는 수를 살펴볼 텐데요. 자, 이쪽으로 끊으면은 자, 이쪽으로 백이 나와서 흑이 따면은 자, 뭐 이런 식으로 들어서 백두 점이 손쉽게 네, 살아가게 되죠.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수는 끊는 수가 되겠는데요. 자, 요것도 뭔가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은 뭔가 축이 될 법한데, 자, 계속해서 나오다가 자, 여기를 따내면은 이제 따냄과 동시에 단수가 돼서 자, 결과적으로 마찬가지로 백두 점이 손쉽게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수는 이제 가장 많이 생각하실 법한 수인데 이쪽이거든요. 자, 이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두면은 백이 자, 이쪽으로 나오겠죠. 만약에 여기를 이어주면은 단수치고 이을 때 정문이 되는데, 뭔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자, 이쪽으로 씌워야 되는데 뚫고 나와서 마찬가지로 자, 여기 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두 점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도 살펴볼 텐데, 자, 요것도 이어서 그냥 축이 안 되죠. 뭐 이런 식으로 씌워도 단수 치고 이을 때 자, 먼저 잡히죠. 또는 여기를 뚫고 나가서 역시나 네, 두 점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야 이 백두 점을 백요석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 둬봤거든요. 끊는 수, 뭔가 이런 식으로 씌우는 수. 자, 근데 자, 한 군데만 안 뒀습니다. 바로 자, 이쪽이 백두 점을 잡는 그런 묘수가 되겠습니다. 변화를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이으면 여기를 젖혀서 자체적으로 자, 정문이 되어서 백두 점을 잡을 수가 있죠. 자, 백이 만약에 자, 이쪽으로 호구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거는 만약에 단수 치고 이으면 단수 쳐도 백돌이 여기 와 있기 때문에 자, 요거는 백두 점이 살아가게 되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해지는데요. 먹여치는 수도 마찬가지로 축이 안 됩니다. 축이 안 되죠. 두 번째 수 과연 어느 자리가 될까요? 자, 두 번째 수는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 자, 백이 이으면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자, 잡을 수가 있죠.
그리고 자, 흑이 단수를 치면은 자, 이쪽으로 빠져나오면은 자, 끊기기 때문에 이 백두 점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른 수는 없죠. 자, 있는 거 아니면 자, 호구 치는 건데 이으면 젖히고 호구 치면은 마찬가지로 같은 자리를 둬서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